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과 주식을 좋아하는 부주아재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영상에서는 이번에 정부에서 시월 이십육일 날 발표를 했죠. 청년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 공공주택 오십만 호 공급 계획이라고 해서 청약제도가 좀 변경이 됐어요. 청약제도가 변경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린 영상 만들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뭐 하반기부터 좀 계획돼 있죠. 그래서 사전 청약이 좀 계획돼 있기 때문에 좀 도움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형별로 좀 많이 변, 명칭이 좀 변경됐죠. 그래서 나눔형, 그 다음에 선택형, 그리고 일반형 이렇게 좀 분리가 됐습니다. 나눔형 같은 경우는 변경되기 전으로 보면은 신혼희망타운이라고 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택형 같은 경우는 임대 후 분양주택이죠. 임대하고 나서 일정 시일이 지나고 나면은 그때 분양으로 전환하는 그런 유형이고, 그 다음에 일반형 같은 경우는 일반 공공분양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계획되는 물량을 보면 나눔형 이십오만 호, 그 다음에 선택형 십만 호, 그리고 일반형이 한 십오만 원, 십오만 가구 정도 뭐 이렇게 계속 예정이 돼 있는데, 뭐 물량 같은 경우는 향후 뭐 어떻게 변경을 될지도 모르고 좀 시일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뭐 후에 뭐 모집 공고나 뭐 이런 것들이 왔을 때 따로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유형별로 대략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하반기하고 내년 상반기, 내년 후 하반기 이거 예정되어 있는 사전청약 물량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눔형 같은 경우는 신혼희망타운하고 제가 비슷하다 그랬죠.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공유형 모기지라고 해서 일정 부분을 정부하고 좀 공유를 하게 되죠. 시세 차익 같은 경우는 그거하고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선택형 같은 경우는 한 육 년의 거주기간, 기본적으로 육 년을 거주하시다가 나중에 내가 선택을 하는 거죠. 이걸 분양받을 것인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임대로 살 것인지 이거에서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분양을 받게 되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반형 같은 경우는 보면은 십오만 호죠. 그래서 시세 하면 팔십 퍼센트 분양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많이 변동된 내용들이 뭐 추첨제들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추첨제 물량이 많이 늘어서 기존의 일 인 가구나 뭐 독신, 그다음에 미혼 이런 분들한테 뭐 혜택을 좀 주는 그런 제도들이 좀 생겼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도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선 각 유형별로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자격 조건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격 조건에 청년, 신혼부부, 생애 최초, 그리고 다자녀 노부부에 해당되는 중자녀층이 있는데, 청년 먼저 설명드리면은 자격 조건은 주택 소유 이력이 없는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의 미혼. 이거 뭐 이혼인 돌싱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뭐 정확히 모집 요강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현재는 미혼으로 돼 있고, 소득 자산 같은 경우는 일 인 가구 평균 백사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순자산은 이억 육천 이하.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예비 신혼부부, 그리고 혼인 칠 년 이내의 부부이면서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부부, 그리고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인데, 아마 한부모 가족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기간에 대한 제약이 있을 겁니다. 그때 모집 요강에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월평균 소득 같은 경우는 백삼십 퍼센트 이하, 맞벌이는 백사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리고 순자산은 삼억 사천 이하 이렇게 좀 해당되고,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주택 소유 이력이 없어야 되고, 그다음에 배우자나 미혼 자녀가 있는 소득세를 오 년 이상 납부하신 분이 해당됩니다. 월평균 소득 같은 경우는 백삼십 퍼센트 이하이고 순자산은 삼억 사천 이하 이렇게 좀 해당됩니다. 그리고 중장년층이라고 되어 있는데 유형이 다자녀 노부모죠. 그래서 월평균 소득은 백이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순자산은 삼억 사천 이하가 자격 조건이 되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셔갖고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좀 잘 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각 유형별 뭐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올해 계획되어 있는 물량하고 내년 상하반기 계획되어 있는 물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눔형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십오만 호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던 신혼희망타운하고 좀 비슷한 개념이고, 물량은 청년 십오 퍼센트, 신혼부부 사십 퍼센트, 생애 최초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일반 분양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배정이 됩니다. 물량들이 추첨제가 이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뭐 독신이라 아무래도 좀 불리하신 분들한테는 좀 유리하겠죠, 이 부분이. 뭐 장점은 역세권, 입지가 좀 상당히 좋습니다. 나눔형 같은 경우는 입지가 제가 봤을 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분양가가 좀 제일 저렴하죠. 칠십 퍼센트에 좀 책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전용 모기지가 있는데 일 점 구에서 삼 퍼센트니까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서 뭐 상당히 저렴한 겁니다. 그리고 단점은 오 년의 의무 거주기간, 그리고 나중에 혹시라도 집을 매매했을 때 차익이 생기면은 삼십 퍼센트의 차익을 공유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원래 기존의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오래 거주하면 할수록 공유하게 되는 차익이 좀 많이 줄어들었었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정리될지 아직 확실히 정해지진 않은 것 같고, 그 전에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소형 평형대가 위주였는데 이번 택지지구에서는 삼십 평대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눔형이 계획되어 있는 물량은 육천 호가 올해하고 내년하고 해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량들을 좀 살펴보면은 이천이 년 올해죠. 올해 하반기 때 고덕 강일지구, 그 다음에 고양 창릉, 양정 역세권에서 오백 가구, 천삼백이십이 가구, 양정 역세권에 오백사십구 가구 해서 이렇게 계획돼 있고, 내년 상반기에 마곡지구, 뭐 굉장히 핫한 데죠. 마곡지구에 한 오백 가구 정도 이렇게 좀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왕숙지구에 구백사십이 가구, 안양 관양 이백칠십육 가구가 예정돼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죠. 내년 하반기 때는 고덕 강일 삼 단지, 그리고 면목 행정타운하고 왕숙 이 지구, 안양 매곡 해서 이백십이 가구 이렇게 예정돼 있습니다. 이게 보면 입지들이 이제 상당히 좋은 곳들이 많죠. 왕숙 이 지구 같은 경우는 뭐 괜찮은 것 같고, 고덕 강일, 뭐 마곡지구, 왕숙 뭐 다 좋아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입지들이 뭐 지금 정확한 위치는 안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구 자체는 뭐 상당히 인기가 많은 그런 지구들이에요, 다. 그럼 여기까지 나눔형 설명 마무리하고 그다음 선택형 설명드리겠습니다. 선택형의 경우는 분양 전환 임대죠. 그래서 십만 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형별로 배정되는 물량을 보면은 청년 십오 퍼센트, 신혼부부 이십오 퍼센트, 생애 최초 이십 퍼센트, 다자녀 십 퍼센트, 기관 추천 십오 퍼센트, 노부모가 오 퍼센트고 일반 분양이 십 퍼센트, 그 중에 추첨이 이십 퍼센트 이렇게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장점은 초기 비용이 좀 상당히 저렴하겠죠. 보증금 같은 경우는 초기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로 책정한다고 하니까 분양가 자체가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책정되면은 기존에 있는 시세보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더 저렴한 그런 보증금을 아마 들어가실 거예요. 그리고 이자 자체도 전세대출 같은 경우는 일 점 칠에서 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전용 모기지를 이용해서 나중에 분양 전환할 때는 일 점 구에서 삼 퍼센트니까 뭐 이율 자체도 뭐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리고 분양 선택의 자유가 있죠. 그래서 그 당시 때 육 년을 살고 그 후에 분양을 받을지 아니면은 계속 임대로 살지, 계속 임대로 살게 되면은 사 년을 더 살 수가 있으니까 총 십 년 동안 임대로 거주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거의 안정성이 어느 정도 보장되죠. 이런 부분이 장점인 것 같아요. 단점 같은 경우는 분양 시점에 가격이 불확실한 게 이게 제일 장점이죠. 분양할 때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기존의 시세하고 비교했을 때 분양가를 책정하게 되는데 그 당시 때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하면은 분양가가 상당히 높아질 확률이 좀 있습니다. 올해 초나 작년 같은 경우 아파트 가격이 제일 많이 올랐을 때 분양 전환 시점이면은 당연히 분양가도 좀 많이 비싸지겠죠. 근데 이런 부분을 막고자 기존에 분양 전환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제일 큰 문제가 분양 가격이 좀 높게 책정되는 게 문제였는데 이 부분을 좀 정부에서는 인지했는지 분양 예정가죠. 처음에 분양했을 때 예정 가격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가격하고 그 다음에 분양 전환할 당시의 가격, 그 가격에서 평균을 내서 분양 전환 가격을 책정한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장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분양을 선택을 안 하게 되면은 청약통장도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 후에 더 좋은 입지에 있는 아파트가 분양하게 되면은 그걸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면에서 뭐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감안하셔갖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선택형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선택형 올해 내년 계획되는 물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때는 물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 하반기에서 총 천팔백 호가 지금 예정돼 있죠. 사전청약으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진접 이 지구에 오백 가구, 그 다음에 구리 갈매지구 삼백 가구 이게 예정돼 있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부천 대장지구, 그다음에 고양 창릉지구 이렇게 예정돼 있습니다. 뭐 선택형 같은 경우는 근데 물량이 그게 딱 눈에 띄는 건 그렇게 있지는 않죠. 진접 이 지구나 뭐 구리 갈매, 부천 대장, 고양 창릉인데 고양 창릉 같은 건 조금 눈에 들고 진접 이 지구 같은 거 한번 직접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입지 자체가 한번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구리 갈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갈매지구보다는 더 낫죠. 담터지구라고 해서 그쪽이 좀 나, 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확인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선택형 여기까지 설명 마무리하고 일반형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형 같은 경우는 일반 공공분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변경된 내용은 크게 뭐 달라진 건 없죠. 근데 추첨제 물량이 좀 늘어났다는 것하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하고 생애최초 물량이 좀 줄어들고 일반 분양이 늘어났다는 부분, 이 부분이 좀 변경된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이십으로, 그 다음에 생애최초는 이십오에서 퍼센트로 해서 변경됐고, 그 다음에 그 줄어든 십오 퍼센트 물량이 일반 분양에서 삼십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량이 좀 확대되는 거, 이 장점이라고 하면 물량이 좀 확대된 거죠, 일반 분양이. 그렇기 때문에 청약통장 납입 금액이 높으신 분들은 좀 유리해질 수가 있고, 근데 추첨제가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추첨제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독신이나 통장 금액이 좀 적으신 분들도 기회가 좀 늘어났다는 부분, 이런 부분이죠. 그리고 이자 부분이 정부에서 좀 어느 정도 저렴한 이자로 해서 이 점 이오에서 삼 퍼센트 대출을 해주고, 분양가 자체도 기존 시세 대비해서 뭐 한 팔십 퍼센트에 분양한다고 하니까 이 정도가 뭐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크게 변경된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계획되어 있는 물량을 보면 이십이 년 하반기 진접 이 지구에 칠백오십사 가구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디인지 아직 정확히 위치는 모르겠어요. 기-, 기존에 원래 계획된 대로 하면은 민간 분양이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 민간 분양은 뒤로 좀 밀린 것 같고, 일반형 분양에서 칠백오십사 가구가 하반기에 예정돼 있고, 이십삼 년 상반기에는 동작구 수방사 이백육십삼, 성동구치소 삼백이십, 그리고 왕숙지구에 오백칠십오 가구 이렇게 예정돼 있고, 이십삼 년 하반기죠. 내년 하반기 때는 대방택지 팔백삼십육 가구 이렇게 예정돼 있습니다. 그 물량 자체가 토탈 한 이천팔백 가구 정도가 지금 계획돼 있죠. 그리고 민간 분양 자체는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모집 공고가 나왔을 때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일반형 설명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민간 분양도 변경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민간 분양 같은 경우 물량이 좀 살짝 변경된 내용이 있습니다. 신혼부부 생애 최초가 한 이 퍼센트, 일 퍼센트씩 물량이 줄었죠. 그리고 그 줄어드는 물량이 일반 분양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늘어서 일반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투기 과열지구하고 조정지역에 있는 추첨제 물량이 늘어났다는 거, 이런 부분이 좀 변경됐어요. 그래서 뭐 변경된 내용을 보면 대형 평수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추첨제 물량이 좀 많았죠. 특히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추첨제 물량이 좀 줄어들고 가점제 물량이 늘어났다는 거, 이런 부분하고, 분양가 같은 경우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해서 모기지 자체도 이 점 이오에서 삼 퍼센트면 그게 비싸진 않죠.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변경된 내용 중에 바뀐 물량, 특히 추첨제 물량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 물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추첨제 내용을 보면은 기존에 육십 제곱미터 이하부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기존에 이십 평대부터 삼십 평대까지는 투기 과열지구에서는 가점제가 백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적은 평형대죠. 적은 평형대는 뭐 대폭적으로 추첨제가 늘어서 가점 사십, 추첨 육십 이렇게 변경됐고, 그 다음에 이십오 평 이상부터 삼십사 평, 삼십오 평까지는 가점제가 칠십, 추첨제가 삼십 퍼센트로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가점이 낮으신 분들한테도 어느 정도 좀 기회가 좀 오는 거죠. 이 정도면 특히 적은 평형대는 기회가 좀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그러니까 대형 평형대죠. 대형 평형대 같은 경우는 기존에 가점 오십, 추첨 오십이었는데 이번에는 가점 팔십, 추첨 이십으로 해서 가점이 높으신 분들한테 상대적으로 좀 대형 평형대 기회를 좀 많이 준다, 이렇게 정부 방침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이십 평대, 그리고 삼십 평대 뭐 중반까지는 기존에는 가점 칠십오, 추첨 이십오였죠. 근데 이것도 변경됐습니다. 추첨제가 아까 내용과 똑같죠. 바뀐 내용은 적은 평형대는 사십, 육십으로 변경됐고 삼십 평대는 칠십, 삼십 이렇게 해서 추첨제가 좀 많이 늘어났다는 부분, 이 부분 특히 적은 평형대 이 부분 좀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초과에서는 기존에 가점 삼십, 추첨 칠십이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가점이 이십 퍼센트 늘어나서 가점 오십, 추첨 오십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좀 대형 평형대는 가점 높으신 분들한테 기회가 좀 돌아가게 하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적은 평형대는 추첨제를 늘려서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이죠. 젊은 분들 특히 청년이나 신혼부부, 일 인 가구 뭐 이런 쪽으로 해서 포커스를 잡은 것 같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대형 평형대 같은 경우는 기존 가점 높으신 분들한테 기회를 좀 많이 준다, 이렇게 좀 변경된 것 같으니까 이 점 참조하셔갖고 앞으로 청약 기회가 많죠. 지금 정부에서 뭐 발표한 안을 보면 오십만 가구가 예정돼 있는데 오십만 가구가 다 되진 않겠죠. 그 중에서 절반만 된다 그래도 이십오만 가구니까 뭐 기회는 많을 겁니다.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참조하셔갖고 앞으로 좋은 기회 잡으셔서 꼭 좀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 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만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